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최초의 간편결제에서 글로벌 성장 이제 가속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에서 환전 없이 이제 카카오페이로 결제할 수 있거나 결제를 시험 중인 국가는 총 11개 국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간밤에 미증시는 부채한도 협상 부결 우려감이 커지면서 하락 출발을 했으나 6월 FOMC 금리 동결 기대감으로 낙폭을 좀 줄이고 마감했습니다. 추가로 이제 5월 고용보고서에서 일자리가 늘어난 모습을 보였고, 이로써 미국 경제는 현재 우려는 있지만 아직까지 건재하다를 좀 확인시켜주고 마감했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 보시면 이제 부채한도 협상이 거진 마무리되면서 현 시장의 악재도 없어졌지만 그렇다고 호재가 있는 모습도 아니죠. 경기 지표는 점차 밀리고 있고 중국도 이제 침체 분위기가 스멀스멀 나오고 있는 중인데, 지수를 보시면 나스닥, 유럽, 일본, 우리나라까지 다 거의 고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딱 고가에서 개인들을 많이 꼬시고 있는데요. 이제 매달 있는 지표와 그리고 FOMC 등 하락 빌미를 삼을 트리거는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이제 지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제는 지수 이제 추가 상승보다는 하락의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두고 대응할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벌써부터 하락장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도 이제 하락장에서도 갈 종목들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다만 이런 시기일수록 리스크 관리 그리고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이 중요해졌다 정도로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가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어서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초부터 개인 종목 갖고 계셨던 분들이 많은 이제 금양 이제 계속 브리핑 드리고 있죠. 네, 제가 지난주 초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정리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지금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고 5만원이 깨진 순간 추가 하락이 더 나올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죠? 55,000원에서 이제 주가가 56,000원 한번 찍어주더니 계속해서 5만원 이탈, 그리고 48,000원 이탈, 그리고 46,000원 이탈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간신히 좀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제 제가 이미 여기서 말씀드렸을 때보다 주가는 10%에서 15% 이상 빠졌습니다. 그쵸? 근데 지금 와서 이제라도 손절을 좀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하죠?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계속해서 55,000원일 때 매도하셔라, 이보다 더 강력하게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근데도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객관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손절 타이밍을 놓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말씀드렸을 때보다 더 많이 좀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팔면 오히려 단기적인 관점에서 저점 손절이 될 수가 있고요. 이제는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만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갖고 계신 현금 비중이 많거나 아예 없으신 분도 계시고, 그마저도 현금이 적거나 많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평균 단가 또한 9만원, 8만원, 7만원 이렇게 각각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 비중이 높거나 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제 브리핑 토대로 대응 시 수익 탈출도 가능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이제 진짜 간절하신 분들 따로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손절을 할 때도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자르는 게 맞고요. 이제 매번 이렇게 손절 타이밍 드렸음에도 안 하시다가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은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기술적 반등 이제 좀 짧게 유효할 듯 하니까요. 문자 주신 분들은 단기로 따로 이제 수익 타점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 종목 상담을 드릴 때 계속해서 매매 방식 바꾸셔야 되고, 이렇게 고점 매매를 하셨을 때 할 도리를 다 한 종목은 이미 난 너무 고점이라서 못 팔아요, 이럴 게 아니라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느끼시고 계시겠지만 가만히 계시면은 계좌 손실은 늘어나고 기회비용 놓치시고 수익 나는 종목 구경만 하고 계실 겁니다. 이제 그래도 주초에 좀 빠르게 문자를 주셨던 분들은 대응 방향 한 번 더 분명히 짚어드렸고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죠. 그리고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로 본인 매매 방식에 좀 반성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정리할 거 빠르게 정리하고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문자 주신 분들 계속해서 수익 보고 계실 텐데 그 부분도 많이 많이 축하드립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요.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잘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고요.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 이렇게 짚어드렸던 종목들 개인 종목과 이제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볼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카카오의 대표적인 기업이고요. 대한민국 전자결제 서비스 기업으로 2014년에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양한 결제 수단을 제공 중에 있고 카드, 계좌이체, 휴대폰, 소액결제, 바코드, QR 결제 등 다양한 방식으로 결제 서비스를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아시다시피 안전하고 편리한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보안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요. 이슈 보면서 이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카오페이는 이제 국내 최초의 간편결제에서 글로벌 성장 이제 가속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에서 환전 없이 이제 카카오페이로 결제할 수 있거나 결제를 시험 중인 국가는 총 11개 국가입니다. 일본, 중국, 마카오, 싱가포르, 프랑스에서는 벌써 이미 본격적으로 가맹점 확대에 돌입했고요. 이탈리아, 독일, 영국, 호주, 말레이시아, 필리핀에서는 기술 연동과 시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이제 그간 공모가에 미치지 못하는 주가가 카카오페이의 발목을 좀 많이 잡았었죠.
보시면은 여기에 있었던 종목인데 이제 다만 이제 꾸준한 수익 창출과 수익성이 계속 개선되고 있고 머지않아 흑자를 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신용카드 연동이나 삼성페이와 연동, 금융 AI 등 새로운 서비스를 토대로 매출 확대에 누구나 알듯 엄청난 힘을 쏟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당연히 여기서 잡으셨다면 골치가 아팠겠지만 현 주가는 이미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았죠. 그리고 새로운 서비스가 출시되기 전에 우리는 미리 호재를 파악한 만큼 선점할 필요가 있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브리핑 읽으시면은 24만원짜리가 5만원인데 새로운 서비스 출시 기대감이 있네 하면서 매수를 좀 하고 싶으실 텐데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무턱대고 들어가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라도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좋은 종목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죠. 매번 이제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좀 하셔야 되고요. 저로서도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이번에는 진짜로 좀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 전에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답장을 드릴 거고요. 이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신 후에 위 핸드폰 번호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매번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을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여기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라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개인 종목 때문에 금양 같은 종목이나 이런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꼭 수익까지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소개해드린 종목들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카카오페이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